삼 년마다 정부가 시행하는 산후조리 실태조사, 도대체 뭐가 문제고 왜 지금 바꿔야 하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한번 보세요. 이천이십사 년 실태조사에 실제 들어있는 질문입니다. 산후조리원에서 아이와 함께 있는 시간 몇 시간이 적당하다고 생각하세요? 모자동실이 필요하지 않은 가장 중요한 이유는? 여러분 어떠세요? 이런 질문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? 한국보건복지부는 삼 년마다 산후조리 실태조사를 시행합니다. 하지만 이 조사는 산모의 주관적 만족도에 지나치게 의존하고 있어서 실제 임상 서비스의 질을 제대로 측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 결과 정책 방향이 과학적 근거보다는 대중의 호불호에 따라서 왜곡될 위험이 있습니다. 특히 모자동실과 모유수유에 대한 인식과 조사의 방식은 반드시 재검토되어야 합니다. 첫째, 왜곡된 질문이 만드는 잘못된 결론이 문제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실태조사 문항 십구 번과 이십 번은 다음과 같습니다. 귀하가 산후조리원에서 아이와 함께 있는 시간은 하루 평균 몇 시간이 적절하다고 생각하십니까? 귀하는 산후조리원에 엄마와 아이가 함께 있는 모자동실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? 아니요 응답 시 모자동실이 필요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입니까? 일. 산모 신체 회복 위해. 이. 전문 인력이 더 잘 돌볼 수 있어서. 삼. 산모 프로그램에 참여하려고. 사. 기타. 이 질문 구조는 이미 모자동실은 산모에게 부담이라는 인식을 전제로 하고 있고 분리를 정당화하는 방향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. 설상가상으로 설문에서 적절한 이었던 워딩이 바뀌어서 이상적 모자동실 시간은 사 점 사 시간이라는 결론이 도출되었습니다. 또한 산모의 신체 회복을 위해 모자동실이 필요하지 않다는 응답이 무려 구십삼 점 일 퍼센트에 달했습니다. 이는 조사의 오류가 정책 해석으로 이어질 수 있는 매우 위험한 구조입니다.